아이패드 대신 갤럭시탭을 골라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갤럭시탭 말고 아이패드를 써야 되는 이유는요? 오늘 영상에선 어떤 태블릿이 적합한지 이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게요. 둘 다 태블릿 끝판왕이고 좋은 태블릿이에요. 그래서 고민될 수밖에 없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자신한테 맞는 기종 구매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리뷰판다입니다. 이번에 애플에서 아이패드 신제품들이 공개됐어요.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의 새로운 모델, 그리고 어떤 새로운 제품들이 출시됐을까요? 바로 애플 펜슬 프로, 그리고 새로운 매직 키보드까지. 아이패드 병이 없던 사람들도 새로 생길 정도예요. 하지만 신제품이라고 전부 다 좋은 건 아닌 거 아시죠? 신제품은 좋지만 비싼 돈 주고 안 맞는 태블릿 쓰는 건 싫잖아요. 나한테 맞는 태블릿을 사야 한 번 사서 오래 쓸 수 있어요. 제가 용도나 사용하는 스타일에 따라 아이패드와 갤럭시탭 완벽 비교해드릴게요. 첫 번째 비교해볼 대상은 성능이에요. 성능은 태블릿을 고민할 때 빠질 수 없는 조건이에요. 태블릿으로 작업을 하거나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갤럭시탭보다 아이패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갤럭시탭보다 아이패드 성능이 훨씬 좋기 때문이에요. 게임하는데 갤럭시탭으로 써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럼 아이패드로 게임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갤럭시탭이 아이패드를 따라오지 못하는 점은 바로 AP의 성능과 발열이에요. 애플의 AP는 최적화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게임이나 작업을 할 때 성능을 최대한으로 뽑을 수 있어요. 가장 최근에 나온 갤럭시탭 S9 시리즈에 탑재된 스냅드래곤 8 2세대보다 2년 전에 나온 아이패드 에어 5세대에 탑재된 M1 칩이나 아이패드 프로 6세대에 탑재된 M2 칩이 훨씬 좋아요. 태블릿으로 작업하는 분들은 사용 중에 버벅거리거나 렉 걸리면 답답하실 수 있어요. 쓸 때마다 렉 걸리는 거 걱정할 바에 성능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는 아이패드로 구매하세요
그럼 갤럭시탭은 살 이유가 없는 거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이패드가 성능이 좋아도 쉽게 구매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가격 때문이에요. 아이패드 가격은 갤럭시탭보다 훨씬 비싸요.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패드 프로 7세대 모델은 기본 200만원부터 시작해요. 용량을 늘리거나 펜슬과 매직 키보드까지 합하면 400만원까지 비싸지기도 해요. 반면 갤럭시탭은 아이패드보다 가격이 싸요. 울트라 모델은 현재 140만원까지 떨어졌어요. 게다가 갤럭시탭은 S펜이 포함된 가격이라 추가로 나가는 돈도 적어요. 태블릿으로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갤럭시탭의 성능으로도 충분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영상 편집이나 고성능 게임같이 최고의 성능을 찾으시는 분들은 갤럭시탭 대신 아이패드를 구매하세요. 대신 가성비까지 함께 챙기실 분들은 갤럭시탭을 구매하세요. 태블릿을 사기 전에 꼭 펜도 같이 생각해야 해요. 주변에 태블릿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펜슬 없이 사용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태블릿의 펜은 그림을 그리거나 공부할 때 필기하는 것처럼 다양한 작업들을 가능하게 해줘요. 아이패드와 갤럭시탭의 애플 펜슬과 S펜 같이 자사 펜으로 태블릿의 활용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펜을 쓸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이패드 애플 펜슬은 펜촉의 재질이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영어를 많이 쓰거나 그림을 그릴 때는 미끄러지듯 사용할 수 있는 아이패드의 애플 펜슬이 더 잘 맞아요. 갤럭시탭의 S펜은 펜촉의 재질이 부드러운 고무로 되어 있어요. 짧은 획을 많이 쓰는 한글 필기를 할 때는 갤럭시탭의 S펜이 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필기 스타일이 부드러운 획을 많이 쓰거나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아이패드로, 짧게 끊어서 쓰시는 분들은 갤럭시탭으로 구매하세요.
근데 필기할 게 엄청 많은데 손목에 부담이 적은 건 뭐임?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필기를 오래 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 대신 갤럭시탭을 구매하세요. 갤럭시탭의 S펜은 아이패드의 애플 펜슬보다 무게가 가벼워요. 아이패드의 애플 펜슬은 약 18g에서 19g 정도 돼요. 갤럭시탭의 S펜은 약 9g이에요. S펜의 무게는 애플 펜슬의 절반이 되는 무게예요. 그래서 펜으로 하는 작업을 오래 한다면 갤럭시탭의 S펜이 손목에 부담이 덜해요.
나는 무게보다 기능이 더 다양한 게 좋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펜을 사용할 때 기능이 다양해야 필기나 그림 그릴 때 더 효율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플 펜슬 프로에는 햅틱 피드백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펜으로 작업할 때 진동으로 알려줘요. 게다가 스퀴즈 기능으로 펜슬을 꾹 쥐면 팔레트가 나와 도구나 브러쉬의 두께를 변경할 수 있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에게 원하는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출시되었어요. 갤럭시탭의 S펜은 에어 액션 기능이 있어요. 원하는 기능을 미리 설정해두고 버튼을 눌러 설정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 번역기로 설정해둔다면 영어 원문이나 웹문서를 볼 때 귀찮게 복사해서 번역기 돌리지 않고 바로바로 번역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이패드와 갤럭시탭 둘 중에 자신이 더 많이 사용하는 기능을 탑재한 펜이 있는 태블릿으로 구매하세요. 요즘 휴대폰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도 태블릿 사서 쓰는 이유는 바로 큰 화면 때문이에요. 태블릿의 화면은 거거익선이라고 크면 클수록 더 다양한 활동이 가능해요. 유튜브나 넷플릭스 볼 때 더 크게 보는 건 물론이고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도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화면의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아이패드 대신 갤럭시탭으로 구매하세요. 갤럭시탭 S9 울트라는 현존 태블릿 중 가장 큰 화면을 가지고 있어요. 아이패드 시리즈에서 크기가 가장 큰 건 13인치 모델이에요. 하지만 갤럭시탭 S9 울트라는 14.5인치의 초대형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요. 어지간한 노트북 화면만한 크기로 다양한 활동이 가능해요. 필기를 할 때 손이 화면을 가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손이 가린 나머지 화면이 많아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무조건 화면이 큰 게 좋은 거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화면이 크면 같이 늘어나는 게 바로 무게예요. 무게가 무거우면 휴대성이 안 좋아져요. 게다가 화면이 크면 가방에 넣어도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자주 들고 다니지 않으면서 큰 화면으로 편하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갤럭시탭으로, 휴대성까지 생각한다면 아이패드로 구매하세요. 태블릿 샀는데 내가 쓰고 싶은 앱 못 쓰면 답답하실 거예요. 아이패드와 갤럭시탭을 고민하신다면 내가 어떤 앱을 사용하는지 먼저 생각해보세요. 왜냐하면 갤럭시탭은 안드로이드 기반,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OS 기반으로 서로 앱 생태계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림 그리는 법 유튜브로 보고 따라하려고 해도 갤럭시탭 사면 앱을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음악을 하는 사람들도 가상악기는 로직을 써야 좋다고 하는데 갤럭시탭에서는 사용할 수 없어요.
뭐야, 그럼 아이패드가 더 좋은 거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갤럭시탭은 안드로이드 기반이라 더 다양한 앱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내가 하는 게임이 애플 앱스토어에는 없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만 있는 경우도 있어요. 갤럭시탭에서는 프로크리에이터는 사용할 수 없어도 드로잉 프로그램인 클립 스튜디오와 제휴를 맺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아이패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던 굿노트도 이제는 갤럭시탭에서 사용할 수 있게 지원하는 등 갤럭시탭의 앱 생태계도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태블릿 구매 전에 어떤 앱들을 사용할 것인지 먼저 생각해보고 아이패드와 갤럭시탭 본인에게 더 맞는 제품으로 구매하세요.
갤럭시탭과 아이패드 둘 중 어떤 걸 살지 정했어도 막상 어떤 모델을 사야 할지 고민이 되실 수 있어요. 아이패드 신형 제품이 공개는 됐지만 한국에서 구매하려면 6월이 돼야 구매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태블릿을 추천해드릴 테니 태블릿 구매 전에 이 제품들 한번 보고 가세요. 갤럭시탭을 구매 생각 중이시라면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울트라 제품을 추천드려요. 역대급 큰 화면에 갤럭시탭 현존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이에요. 14.5인치 현존 최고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태블릿이에요. 태블릿으로 영상 보고 필기하고 그림 그릴 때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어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을 보여줘요. 블루 라이트를 줄여줘서 오래 보더라도 편안한 시청을 할 수 있어요. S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따로 펜을 구매할 필요가 없어요. 5.5mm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어 그립감도 뛰어나요.
나는 좀 덜렁거리는 편인데 내구성은 괜찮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갤럭시탭 S9 시리즈는 충격과 낙하에 강해요. 게다가 방수방진 기능도 돼서 물에 닿아도 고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2세대를 탑재해서 고성능 게임은 물론 다양한 작업도 원활하게 가능해요. 화면 큰 태블릿 중에서 이 제품 고민 중이시라면 이 제품 사서 편하게 사용하세요.
나는 아이패드 사고 싶은데 아이패드도 추천해주면 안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이패드를 구매 고려 중이시라면 아이패드 프로 6세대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강력한 M2 칩으로 다양한 작업 렉 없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애플의 M 시리즈 칩은 최적화가 잘 돼 있어요. 게임부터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이나 앱을 사용할 때 렉 없이 편하게 사용 가능해요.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어요. 고명도, 고명암비 콘텐츠를 시청하고 편집하기가 좋아요.
그런데 아이패드는 멀티태스킹이 좀 불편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이패드에서도 스테이지 매니저 기능으로 여러가지 작업을 동시에 가능해요. 게다가 음악을 한다면 로직을, 그림을 그린다면 프로크리에이트 앱을 사용해서 다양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신제품이 출시하면 이전 시리즈의 제품 할인도 들어가니 가격 확인 잘해서 저렴하게 구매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와 갤럭시탭 중 여러분이 어떤 태블릿이 더 필요한지 알아봤어요. 중국산 태블릿 쓰기보단 갤럭시탭이나 아이패드 사서 오래 쓰는 게 좋잖아요. 시험도 끝났고 이제 여름방학도 다가오는데 시원한 방에서 편하게 쓸 수 있는 태블릿 하나 구매하시는 건 어떨까요? 갤럭시탭이나 아이패드 다 장단점이 있으니 자신에게 더 맞는 태블릿으로 후회 없는 구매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비교해본 아이패드와 갤럭시탭 시리즈 중에 정말 괜찮은 제품들 추천해드렸어요. 만약 고민 중이신 제품이 따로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에게 맞는 태블릿 구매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도움되는 정보와 좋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구독자님들의 스마트한 가전생활을 위해 다음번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리뷰판다였습니다.